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이 PPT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 단 일 분 만에 주제만 입력해서 제미나이가 디자인까지 전부 다 끝낸 결과입니다. 여러분 믿겨지시나요? 전 진짜 발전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제미나이 다릅니다. 아직도 PPT 빈 화면만 띄워놓고 멍하니 계신가요? 오늘 영상 하나면은 여러분들의 작업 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들 거예요. 구글 제미나이로 자료 조사부터 PPT 제작까지 영원으로 끝내는 방법, 오늘 영상 보시면 끝까지 정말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이솝입니다. 오늘은 이제 구글 제미나이로 에이아이 피피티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원래는 클로드나 뭐 감마 이제 이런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에이아이 피피티들을 많이 만들었었는데 어 이제 진짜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구글 제미나이가 너무 잘해요. 얘네만 가진 장점들, 그리고 이제 이 다양한 모든 범위들을 커버할 수 있다라는 것들이 다른 에이아이에 비해서 너무나도 월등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제 이번에 제미나이로 자료 조사, 그리고 PPT 구조화하기, 그리고 PPT 수정하기까지 이 세 단계 과정을 한꺼번에 다 해볼 건데요. 가장 먼저 이제 자료 조사하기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조사는 간단해요. 우리가 흔히 이제 제미나이한테 물어보는 것처럼 그냥 제미나이한테 물어보면 되는데, 저는 이천이십육 년 기술 트렌드 및 업무 활용 전략에 대해서 물어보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이제 보통 그냥 빠른 모드로 입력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에이아이에 대해서 조금 더 아시는 분은 프로를 활용해야지 에이아이 대답이 더 잘 나오겠구나 라는 걸 알고 계실 건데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리서치만을 위한 기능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거 바로 이제 딥 리서치라는 건데요. 이게 진짜 좋습니다. 여기 도구 버튼을 클릭을 해가지고 딥 리서치라고 영어로 적힌 부분을 클릭을 해줘요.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제출을 눌러주면 어떻게 되는가? 잠깐 기다려주면은 이제 이 연구를 위한 계획을 짜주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목차별로 이렇게 쭉 정리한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여기 계획 수정을 눌러줄 수도 있고 연구 시작을 눌러줘서 바로 시작을 할 수도 있는데요. 내가 만약에 여기에 있는 게 별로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면은 연구 계획 수정을 눌러가지고 다시 수정을 해주시면 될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연구 시작을 눌러주시면 될 겁니다. 저는 연구 시작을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을 하고 여기에서부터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 기술 트렌드 및 업무 활용 전략에 대한 보고서를 하나 작성을 해주게 됐는데요. 이게 진짜 딥 리서치의 멋진 기능이죠. 보시면 이렇게 쭉 아주 길고 자세하게 리서치를 해주는 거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이거 인간이 찾으려고 하면 너무 오래 걸리겠죠. 이제 이 내용을 기반으로 우리가 피피티를 제작을 해볼 건데, 그럼 이제 이 파일을 어떻게 가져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에 이제 공유 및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 Docs란 내보내기랑 콘텐츠 복사 이 둘 중에 하나를 눌러주시면 돼요. 콘텐츠 복사는 말 그대로 요 전체 내용을 복사를 하는 거거든요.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하면은 이렇게 내용이 이렇게 쭉 적혀 있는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조금 중구난방이어가지고 파일로 저장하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Docs로 내보내기를 우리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ocs로 내보내기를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이 뜨다가 이제 Docs 파일이 만들어질 건데요. 이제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거에서 왼쪽 위에서 파일을 클릭을 하고 다운로드를 해줍니다. 여기서 뭐 Docs든 피디에프든 하나로 다운을 받아주시고요.
제미나이로 돌아와가지고 새 창을 열어줍니다. 여기 내에서 계속 대화할 수가 없거든요. 그럼 이제 우리가 피피티에 자료 조사하는 걸 전부 다 해봤으니까 이제는 피피티를 직접 만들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우리가 조사한 내용을 이제 첨부를 해주고요. 피피티를 구조하기 위한 프롬프트를 이제 입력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내용이 조금 있습니다. 네 가지 요소를 포함해 주시면 더 좋은 피피티를 만들 수가 있어요. 뭐냐? 무엇을, 그러니까 내가 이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피피티 슬라이드를 N장 만들어줘. 내가 무엇을 얘한테 시킬지에 대한 내용이 분명히 포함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목적, 내가 이게 무언가를 뭐 설득시키기 위한 건지, 아니면은 그냥 이 리서치를 보여주기 위한 건지, 그것도 아니면 그냥 잘 이해하기 위한 건지, 다 이제 목적이 다르잖아요. 그런데 이런 목적을 명확하게 명시를 해줘야지 슬라이드를 제대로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대상, 그러니까 누구에게 이거를 보여주려고 하는가, 그 대상층을 명확하게 지시를 해주면은 제미나이가 더 잘 이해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톤, 그러니까 이 내용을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 뭐 컨설팅 회사 스타일로 보여줄 것이냐, 스타트업 피치 덱으로 보여줄 거냐, 공공기관 스타일로 보여줄 거냐, 아니면 그냥 일상적인 용어로 뭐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자세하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줘도 좋을 거예요. 어쨌든 이런 네 가지 요소를 포함을 해가지고 우리가 피피티를 제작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저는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나는 지금 기업 임원들에게 실행 전략을 제안하기 위해 피피티를 제작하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누구에게 그리고 어떤 목적으로 하는지에 대해서 입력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첨부된 파일의 내용을 기반으로 피피티 슬라이드 열 장을 구조화해서 만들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무엇을에 대해 해당하는 내용이겠죠. 그리고 저는 요게 조금 깔끔한 설득을 위한 피피티이기 때문에 컨설팅 회사 스타일로 만들어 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그냥 실행하면 안 되고요. 여기 도구 버튼을 클릭을 해서 캔버스라는 걸 꼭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이걸 선택해 주지 않으면 슬라이드를 제대로 만들어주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캔버스라고 하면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새로운 창을 하나 띄워서 거기 내에서 작업을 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어쨌든 캔버스를 키고요. 이것도 최대한 고성능의 모델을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냥 최대한 아래에 있을수록 고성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출을 해줘 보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 이제 파일의 내용이 나왔는데요. 아, 이 정도만 해도 제가 생각하기엔 진짜 훌륭한 피피티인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컨설팅 스타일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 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영어잖아요. 그래서 여러모로 수정을 해볼 필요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제 이게 영어로 나온 이유는 제가 첨부한 보고서의 내용들 중에서 영어를 원문으로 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어쨌든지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죠? 여기서 다시 질문을 하면 됩니다. 영어 말고 한글로 다시 만들어줘 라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그럼 이제 새롭게 이제 생성이 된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수정하다가 보면은 언젠가 이제 여기 슬라이드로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버튼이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주시면 되는가 라고 하면은 이 자료를 슬라이드 형식으로 만들어줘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다시금 이 버튼이 나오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게 이제 그냥 구글 슬라이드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코딩으로 갑자기 넘어가서 그런 경우거든요. 그럼 이제 슬라이드로 내보내기를 한번 눌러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내보내기가 가능해지는데요. 네, 이제 완료가 되면은 여기 슬라이드 열기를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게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크롬 메인에서 앱에서 여기 쭉 내려가서 슬라이드를 클릭을 해주시면 우리가 내보내기 된 파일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한번 클릭을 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슬라이드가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수정이 여러 가지가 가능해요. 뭘로 가능하냐? 바로 나노바나나랑 같이 가능한 건데요. 아무 이제 탭이나 들어가서 이미지를 한번 클릭을 하면 이미지 수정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옆에 바나나가 같이 있죠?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 나노바나나로 수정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한번 클릭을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이미지를 어떻게 변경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세요 라고 이제 나올 텐데, 여기서 우리가 그냥 원하는 내용 그냥 입력하기만 하면 돼요. 그럼 나노바나나가 알아서 해줍니다. 저는 이제 이런 거 한번 그냥 만들어 볼게요. 에이아이와 인간의 손가락이 맞닿는 화면을 만들어줘 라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사실 이거는 그냥 이미지를 바꾼다는 것보다는 아예 생성을 하는 거에 가깝기는 한데요. 여기에서 내가 어떤 요소를 추가해줘 그러면 일관성도 잘 유지를 해줄 겁니다. 어쨌든 한번 결과를 지켜보도록 하죠. 네, 이제 이런 식으로 원래 있던 이미지에서 조금 덜 밋밋하게 인간의 손가락까지 추가가 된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삽입해서 넣어주면은 지금 얘랑 얘를 이제 그냥 대체를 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요. 그리고 이제 이런 이미지들도 당연히 다 이제 수정이 가능하겠죠? 그런데 이제 제가 또 보여드리고 싶은 건 어떤 거냐면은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스톡 및 웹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들을 가져다가 활용을 할 수도 있는데요. 이미 기존에 있는 이미지들을 찾아가지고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위에 있는 이 세 가지, 그러니까 스톡 이미지랑 지아이에프, 스티커의 경우에는 저작권이 문제가 없는 걸로 확인이 되는데요. 근데 이제 아래 구글 이미지의 경우에는 우리가 그냥 인터넷에서 검색하듯이 검색하는 거여가지고 진짜로 사용할 수 있는지는 한 번 더 찾아봐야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금융, 파이낸스 이제 이쪽 자료가 별로 마음에 안 든다라고 생각을 해봐서 금융을 검색을 해볼게요. 금융을 검색을 하면은 이제 구글 이미지에서 바로 검색이 되죠. 근데 여기 말고 스톡 이미지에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어로 치니까 안 나오네요. 파이낸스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파이낸스라고 검색하니까 어, 여러 가지가 쭉 잘 나오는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뭔가 하나를 클릭을 해서 사용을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어, 얘가 제가 보기엔 좀 마음에 드네요. 그럼 얘를 이제 줄여가지고 이게 그냥 비율을 조정해가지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자르기까지 해서 딱 맞게 하면은 가운데 이제 감쪽같이 들어가는 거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스톡 이미지도 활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아까 이제 클릭을 하면은 이미지 수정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거 말고 새 이미지 생성도 가능합니다. 새 이미지 생성을 누르면 이렇게 이미지가 나오는데, 저는 이제 사실 이 이미지도 괜찮긴 해가지고 기계가 공장에서 제품을 조립하는 모습을 만들어줘 라고만 입력을 해볼게요. 그럼 뭔가 새로운 이미지가 생성되기는 할 겁니다. 네, 그럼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이건 보시면은 얘를 레퍼런스로 삼지 않아서 아예 새로운 이미지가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제 삽입 눌러가지고 또 넣어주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죠. 이렇게 넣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뭔가 우리가 제작 같은 거는 거의 다 했다라고 하면은 이걸 내보내기 해야 될 필요가 있을 텐데요. 내보내기를 어떻게 하는가? 왼쪽에서 이제 파일 누른 다음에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피피티로도 내보내기가 가능합니다. 피피티로 내보내가지고 추가 작업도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건데요. 네, 이제 왼쪽 위에서 파일을 누른 다음에 다운로드를 누르고 이제 여기에 피피티엑스로 되어 있는 걸 딱 클릭을 해주시면은 다운로드가 이제 완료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뭔가 조금 깨지거나 이런 지점이 있다면은 마지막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여기에 이제 앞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보기가 힘들죠? 그러면은 우클릭을 해서 맨 뒤로 보내주기를 누른다든지. 근데 이제 이렇게 파워포인트 들어와가지고 여러 가지 수정을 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뭐 그 이후는 다들 잘 아시죠? 아니면 이런 형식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바로 다운로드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피디에프로 생성이 되거든요. 추가적인 수정이 필요가 없다면은 이렇게 피디에프로 내보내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영상 시작할 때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발전이 진짜 빠르죠. 저도 진짜 놀라워요. 에이아이 유튜버도 이렇게 놀라운데 여러분들 얼마나 놀라울까요? 이천이십오 년도와는 비교도 안 되게 말이죠. 이제 이렇게 에이아이가 발전하고 있는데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활용법들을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육 년 신년 다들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정보들을 더 받아보고 싶으시면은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방 링크 한번 들어와 주시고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지금까지 김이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